아니 스박 안 된다고 자꾸 그러잖아. 육 세트야 이씨. 아니 이거 어쩔 수 없지 내가. 아니 이게 왜 이게... 뒤에 매트 깔고 단전 호흡하자 천 개. 잠깐만, 천 개를 준다고? 단전 호흡? 숨 쉬는 거에 천 개를 준다고? 단전 호흡 뭐길래 저 형님 천 개를 많이 줄 리가 없는데?
편안하게 누우셔서 가볍게 몸 전체를 이완하십니다.
아, 열한 시까지 이거 하자고? 그냥 뭐 편안하게 자는 거네, 맞죠? 오케이, 열한 시까지 단전 호흡 할게요. 브금은 야, 잠 절로 오겠는데? 열한 시에 안 일어나면 안 준다고요? 아니 어떻게 열한 시 딱 일어나? 그럼 알람 맞춰놓는다? 그러면 되지. 알람에 화들짝 놀라면 실패라고? 아, 음식 시켜야 되는데? 나 음식 시켜야 되는데 잠깐만요. 이거 저 방금 요거 배민으로 전화 주문 넣었는데요. 요거 그 뭐냐 열한 시 이십 분까지 갖다 주세요. 이십 분요. 조금 더 늦어도 되니까 제 빨리 오지 마세요. 아, 개장오네 벌써부터. 씨. 하이빅스비 해놨습니다. 자, 저 이제 누워 잡니다. 아, 누워 잡니다. 이제 명상 갑니다.
오늘 이곳은 고 노훈우님의 장례식입니다. 모두 참석해 주십시오. 노랑이 방송에서 처자네 개꿀이다. 나도 자면서 돈 벌고 싶다.
Sex.
야야 유튜브에 노랑이 인가 개 봤냐. 졸라 비호감이던데 쌍지지을.
그게 나야. 불쌍하다.
하다하다 발가락도 못생겼네.
그게 나야. 불쌍하다.
하이빅스비 비트박스 해줘 비트박스 해줘.
비트박스라면 언제나 자신 있답니다. It's showtime. 어때요? 비트박스라면 언제든 들려줄게요.
아니 씨발 이건 아니잖아. 이 씨발 이건 아니잖아. <laughs> 아, 집중을 할 수가 없잖아. 이 새끼 비트박스 뭔데 왜 이렇게 잘해? 형님, 아니 지금 진짜 다시 할게요. 아, 진짜 한 번 봐주세요. 아니 씨발 근데 시간 왜 이렇게 안 가? 아니 오 분밖에. 아, 또 오 분 갔어? 아니 씨발 한 시간을 더 해야 되는데. 아, 나 잘 수도 없고 이거 미치겠네.
노랑이 꼬튜 보인다 게이쉐이야. 하이알파카 노랑이 꼬튜 가려져. 안녕하세요. 저는 비제이 노랑이입니다. 저는 페미니스트입니다. 저는 한남소추라서 육 점 구 센티미터입니다. 여자를 만나본 적도 없는 모쏠아다 찐따입니다. 여동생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바보멍청이입니다. 하이빅스비 랩해줘.
빅스비 빅스비 그래 동백 뭐든 할 수 있으니 있으니 있으 가나다라마바사 자차카타카 빅스비 빅스비 빅스비.
뭐, 제가 생각해도 잘하네요.
텐트 치면 자는 거죠.
Nope.
오빠 거기는 안 돼요.
짜지.
안한다 노잼이라 난 이제 떠야겠다. 수고해라. 잠 잘 자고 배달은 알아서 잘 받아. 난 유튜브 안 틀어지니까 리응 노잼.
아니, 스박 안 된다고 자꾸 그러잖아. 육 세트야, 이씨. 아니, 이거 어쩔 수 없지, 내가. 아니, 이게 왜, 이게. 아.
구독?
좋아요?
했겠지?
아니, 이십 분만 더, 이십 분만 더 하면 되는데. 와, 이십 분만. 예, 여기 그 뭐냐, 아까 열한 시 이십 분까지 갖다 달라 했던 사람인데요. 어, 지금 이제 해서 갖다 주셔도 될 것 같아요. 네.